합류하셨는데요. 노란색 왼쪽부터 시선 바라보시면 네. 아, 전현무 씨와 또 권은비 씨가 골프 동작에 취해 주셨는데 보면서 어떤 생각하셨는지 궁금하네요. <laughs> 그냥 취한 거다. 아, 그러면 혹시 본인 고수의 동작을 뭘 보다가 이렇게 취한 거예요? 네. 네. 어, 어, 앞에서 전현무 씨와 권은비 씨 보는데, 어, 다르네요, 확실히. 야. 정말 전현무 씨는 크게 좀 예, 예. 아, 야구랑 비슷한가요? 아, 홈런이다. 아, 아, 이거 아니다. 홈런은? 어, 더 크게. 네, 잠시만 김국진 무대 아래에서 내려가서 대기해 주시고요.
어, 저는 이제 전현무를 어, 잘 아는데 이 친구는 어, 골프하고 맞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 친구가 골프를 백타 깨는 것을 한번 해볼 생각인데 어떻겠느냐라는 얘기에 아, 아 이거 매력 있다. 아, 가능성과 골프하고 너무, 너무 맞으면 뭐 그, 그러려니 할 텐데 너무 동떨어진 느낌의 전현무가 백타 깨는 걸 도전한다.
어.
이건 재밌다.
음.
괜찮다. 그리고 또 전현무 씨하고 이제 남자 자격부터 같이 이제 프로그램을 하면서 뭐 프로그램보다는 자기 프리선언을 언제 할 것이냐. 아, 이 얘기를 되게 많이 나눴고요. 예. 그래서 보통 프리선언을 하느냐 안 하느냐를 상담한 게 아니라 언제 하느냐를 상담을 했습니다. 상담을 해서 어, 전현무가 아, 언제 했으면 좋겠다. 아, 그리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다.
어.
라는 것을 제가 예측을 하고 어, 했는데 지금까지 제 예측대로 되고 있어가지고 아, 잘 되고 있습니다.
와, 예측을 하셨군요. 네.
그래서 전현무가 잘 되길 누구보다 바라는. 왜냐면 저는 너무 잘 된다고 예측을 했거든요.
어.
네.
네.
전현무가 안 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제 예측이 틀릴까 봐. 전현무 무조건 잘 돼야 됩니다. 예, 그게 제 예측이고 전현무를 바라보는 아, 동생 같고 어, 그런 느낌이 그때부터 어, 있어서 어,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
네. 음.
어, 저는 그 전현무를 처음 봤을 때, 아, 그 아나운서로서 이제 남자 자격을 합류했는데, 합류할 때부터 저 친구는 아나운서가 아니다. 저 친구는 예능인이다. 라는 것을 바로 느꼈고요.
어, 그때부터 이 약간 기대감, 불안감에 있는 모습에 눈동자에서 좀 느낄 수가 있었고, 그런 모습이 굉장히 좀 이렇게 귀여웠어요. 그래서, 어, 어떨 때 막 기대했다가 어떨 때는 어, 형, 제가 어, 어떨까요?
어.
라는 불안, 기대가 항상 공존했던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얘기를 좀 많이 좀 나눴고, 그래서, 어, 사실은 제가 티비를 많이 보는 편은 아닌데, 어, 그런 얘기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전현무가 나오는 프로그램이면 제가 이제 채널을 멈춰요. 그래서 보고, 아, 이 친구가, 아, 이렇게, 어, 잘하고 있구나, 이런 느낌을 볼 때마다, 아, 너무 기분이 좋죠.
어.
그래서 제가 전현무가 나오는 걸 멈춥니다.
음.
예.
와. 정말 네.
그래서 이렇게, 어, 다시 보니까 이제 같이 나오니까 이제 아예 멈춰야죠. 예.
<laughs>
저는 원래 이렇게 잘 가리, 어, 쳐, 치려고 하진 않습니다.
친 아.
예, 예. 왜냐면 사람마다 이제 스타일이 다 있고, 그래서 가르치는 건 이제, 가르치는 건 이제 프로분들이 가르치는 거고요.
네. 아.
저는 이제 아마추어로서 경험으로 이제, 아, 요렇게 했으면 좋겠다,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. 그래서 제가 아무리 뭐 현무하고 은비한테 얘기를 해도, 에, 문정현 프로가 바꿔놓기 때문에, 예, 아무래도, 어, 예.
<laughs> 혼란스러우시다고.
예, 예. 에, 전현무한테는 제가, 어, 어, 다리를 마음껏 움직이고 마음대로 가라.
네.
그러면 이제 문정현 프로가 절대 다리 가지 마라.
<laughs>
예, 갔다가 안 갔다가 이렇게 하는 상황인데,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에, 모든 레슨은 프로분이 맡거든요.
어.
예, 저는 그냥 뭐, 그냥 되는 대로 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, 그래서 가르치는 것이, 어, 공 치는 것보다는 더 어려운 것 같아요.
네. 음. 어.
예, 예. 그리고 이제, 에, 골프하는 데는 이제 잘 치는 사람들 위주였으면, 어, 지금 요번에 이제 백타, 아, 도전하는 건데, 아, 제가 살면서 기념일이 많지는 않습니다.
네.
기념일이 많지가 않은데, 백타 깬 날이 저한테는 기념일이었어요. 예.
<laughs>
아, 그래서 저랑 이제 용, 용만이하고 이제 같이 이제 백타 도전을, 아, 처음 공칠 때 했었는데, 그래서 목걸이를 만들어 본 적도 아마 평생 처음일 거예요.
네.
예, 목걸이를 만들어서 백타 깬 날이라고 해서, 아, 목걸이를 만들었던 그 정도로 골퍼들에게 백타는 아, 쉬운 게 아니고, 저는 백타가 아니라 그걸 백 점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
어. 네. 그쵸.
예, 골프의 첫 관문을 통과하는 것을 백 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.
음.
치는 게 편안합니다. <laughs> 특히 전현무가 스윙하는 걸 보면 아, 내가 치는 게 얼마나 편안한지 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현무는 공 치는 감각이 있어요. 공, 볼을 맞추는 감각이 있고, 은비는 피니시가 아, 십 년, 이십 년 돼도 피니시가 안 나오는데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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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비는 피니시를 시작부터 만들었기 때문에 어, 둘 다 그래서 약간 놀랍습니다.
음. 와.